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어, 문득 가을이 온 느낌이죠. 환절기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젊은 층을 겨냥한 세련된 디자인, 중형 세단으로 넓은 공간, 편의장치 등이 있는 케이 파이브 모델입니다. 현대에 소나타가 있다면 기아엔 케이 파이브죠. 외관은 다르지만 똑같은 엔진, 똑같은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케이 파이브 삼 세대 이 점 영 엘피지 노블레스입니다. 등록은 이천이십 년 구월, 현재 주행수는 사만 팔천삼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며 미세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지 참고해 주시고요. 신차 가격은 이천구백삼십사만 원, 추가 옵션 사항은 드라이브 와이즈 십 점 이오 인치 유브이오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저와 함께 차량 전반적으로 모습 보시고 흠집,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고 전체적인 외관 모습 저와 함께 육안으로 보시죠. 출발하시죠. 본넷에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전반적으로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차량에 스톤 칩이 많이 보이네요. 현재 트레이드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크래치가 약간 있습니다. 이쪽 밑에도 약간 보이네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쪽 휀다 부분입니다. 휀다에 잘 보이시나요? 이 칠을 하면서 약간의 페인트가 흘러내린 흔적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운전석 뒤쪽 휠입니다. 뒷타이어는 교환 주기가 되었습니다. 이쪽에 스크래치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에도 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어, 뒤쪽 휠입니다. 이쪽에 기스가 있습니다. 주차하시다가 긁으신 것 같아요. 참고해 주시고요. 조수석 앞쪽입니다. 문 도어를 열면 요 밑 하단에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휠입니다. 이쪽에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전반적인 휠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앞쪽 볼게요. 조수석 앞쪽 펜더입니다. 스크래치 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볼게요. 실내 모습입니다. 일단 도어 트림 먼저 볼게요. 현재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해짐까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시동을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엘피지지만 조용합니다. 옵션 사항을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라이트 각도 조절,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보시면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 현재 주행수는 이쪽에 보이시나요? 사만 팔천이백구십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엘이디 계기판인데 이 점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깜빡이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처럼 화면이 보이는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대시보드 상태 볼게요. 대시보드 상태입니다. 해짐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위쪽을 보시면 엘이디 등이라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유브이오 기능도 있고요. 하이패스 기능도 있습니다. 이쪽에 넣으시면 돼요. 자, 센터 fascia로 와서, 어, 내비게이션 모습입니다. 터치 스크린이 되어 있고요. 카플레이 가능합니다. 젊은 층을 겨냥했기 때문에, 어, 육안으로 봤을 땐 세련된 디자인이 멋스럽습니다. 후진 시연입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가 되어 있습니다. 장애물 표시가 육안으로 확연하게 잘 보이네요. 화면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으로 오시면 공조기 모습입니다. 오토 에어컨으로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도 되어 있네요. 이쪽에 보시면 전자식 변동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처럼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이처럼 돌리는 걸로 기어 변속이 가능합니다. 파킹 버튼은 이쪽에 누르시면 되시고요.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이처럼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고요. 이쪽에 살펴보시면 충전이나 유에스비 사용하실 때 이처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가려주면 깔끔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까짐이 보이진 않고 있는데 이쪽에 이물질이 약간 묻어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워크인 시트 시연입니다. 동승자가 주무실 때 이처럼 이렇게 눌러주면 굉장히, 어, 센스 있다는 말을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작동 잘 되고요. 뒷좌석 가시기 전에 한 번 더 영상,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이처럼 주행 편의, 주행 안전, 전방 경고, 후측방 경보 이처럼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충돌 방지 보조라고 끄기, 경고 등이 있습니다. 이 차량도 보험 혜택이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세요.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모습입니다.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고급스런 내장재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볼게요. 뒷좌석은 사용감이 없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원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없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엘피지 차량이라 수납 공간이 다소 부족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저와 함께 실내외 함께 보셨습니다. 오늘 차량은 어떠셨는지요? 마음에 드신가요? 어, 젊은 세대를 겨냥한 중형차로 세련된 모습을 연출하고 편의시설, 옵션사항 등이 있었습니다. 또한 엘피지 차량이라 유류비가 적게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주행에 뛰어난 유류비, 성능, 편의성, 디자인을 다 갖춘 케이 파이브 차량의 고객님을 찾습니다. 이 차량의 총 비용은 옆쪽을 참고해 주세요. 앞으로 좋은 차, 합리적인 가격인 차량을 선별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뷰하는 해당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어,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나은 차량, 더 나은 모습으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